안녕하세요. 크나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그림 좀 혼자 많이 그려보셨나요?
네.
아, 많이 그려보셨죠? 그럼 오늘 시간을 통해서 더 그려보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런데 또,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 일단 새 캔버스 생성을 했고요.
네.
그림을 그릴 때는 이런, 어머어머, 이게 아니라, 어머어머, 당황스럽네. 그림을 그릴 때는 선을 이렇게 쓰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아이패드로 막 이렇게 뭐 선으로 그리는 거 좀 능숙하고 이렇게 쉽게 잘 되세요?
네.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이렇게 끝내도록 <laughs> 아니, 물론 잘 하시긴 하는데, 물론 잘 하시죠.
어려워요. 아니요, 잘 안 돼요. 아, 잘 안 돼요. 예.
예전보다 더 좋아지셨고 잘 하시는데, 우린 또 좀 더 잘하는 거를 욕심을 내고 싶은 거잖아요.
네. 네네.
더 잘하면 좋기도 하고.
네.
그래서 오늘 시간을 통해서 좀 더 이 선연습, 정리하자면 선연습을 할 거예요. 선연습.
네네.
여기 한번 선연습이라고 써주고 선연습을 할 거예요.
네.
네. 네, 이것도 막 초반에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이게 처음부터 빨리 막 잘 그리면 좋을 텐데 좀 뜻대로 선이 안 그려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이패드다 보니까 뭐 강약 조절 이런 것도 좀 쉽지 않을 때도 있고,
네. 네.
힘도 이렇게, 아니, 그 선의 방향성도 조절하기가 쉽지 않고.
네.
근데 너무 막, 하, 나 왜 이렇게 선을 잘 못하지, 더 잘하고 싶은데 너무 스트레스까지 받지는 않으셔도 돼요.
네.
왜냐면 네, 이것도 걸음마랑, 저는 이걸 좀
걸음마.
걸음마와 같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선연습은 뭐라고 생각하면 된다?
걸음마.
걸음마. 그쵸. 걸음마를 아기 때부터, 아기가 응애하고 태어났는데 걸음마 처음부터 태어나자마자 너무 잘해. 막 응애하자마자 막 걸어.
네.
그런 아기 본 적 있으세요?
없죠.
없죠. 그런 말도 <laughs> 그럴 수 있으면 좋겠지만 뭐 다른 사람이 아닌 다른 포유류, 뭐 기린 같은 그런 게 아닌 이상.
네.
근데 좀 걸음마를 하기까지는 막 넘어지고 좀 이렇게 힘들게 기어가다가 이렇게 마침내는 걷게 되잖아요.
네.
그쵸. 근데 그거를 아기가 하, 나 왜 이렇게 못 걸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거 봤어요?
못 봤어요.
그렇진 않잖아요. 그리고 또 그럴 필요도 없는 것이 어차피 사람은 평생 걸을 것이기 때문에 네, 시간 문제다.
네. 시간 문제다.
그렇죠. 횟수, 어차피 반복해서 하면은 이렇게 의식해서 반복해서 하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숙달되고 잘 할 수밖에 없는 걸음마와 같다라는 거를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한 거고, 그러면 바로 선 익숙해지는 연습 같이 해볼게요.
네.
저번처럼 뭘 먼저 그려볼 거냐? 선을 그려볼까요?
네.
직선을 한번 그려봅니다.
네.
요런 식으로 일자로.
직선 일자.
좀 이거를 여러 번 선을 그려보세요. 이렇게 느껴보세요.
네.
이렇게 팍 이렇게 긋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좀 힘을 주면서 뒤로 가면서 힘을 빼기도 해보고,
힘을 빼기도 하고.
반대로 그럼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힘을 뺀 상태에서 뒤로 갈수록 힘을 줘볼 수도 있겠죠.
네. 힘을 뺐다가 힘을 주기도 하고. 힘을 뺐다가 힘을 줬다 힘을 빼기도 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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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하시는데요? 너무 잘해서 당황했어요.
<laughs>
아주 적극적이고 좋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봤을 때는 막, 아이, 뭐 이 선 연습 너무 기초야 재미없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항상 생각할 것이 이 선은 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근데 뭐 컵을 그릴 때 컵의 직선이라던가 집을 그릴 때 집의 직선이라던가 항상 이 한 선 하나가 어떤 식으로 그림이 완성될 수 있는데 보탬이 되는지 이걸 의식하면서 그리면은 나중에 실전할 때도 생각이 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레이어 끄고 새 레이어를 생성했습니다.
네.
이 직선을 연습을 해봤으니까 약간 물결물결한 선도 연습해볼게요.
네.
물결물결한 거 한번 그려보세요.
물결 물결이요?
네, 물결물결. 파도가 넘실넘실한 것처럼.
파도가 넘실넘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오.
넘실넘실.
그쵸, 이것도 할 때, 네, 강약강약 해보기도 하고.
네.
그리고 펜슬을 눕히면은 두껍게 나오고, 펜슬을 세우면은 또 얇게 나온다고 했죠.
네. 강약.
그리고 힘을 균일하게 이렇게 좀 강하게, 약간 강하게, 균일한 힘으로 이걸 그려서 좀 이렇게 진하게.
네.
이 힘을 빼면은 요렇게 어떻게 나와요? 요렇게 성기게 나오죠.
네.
근데 힘을 주면은 얘는 어때요?
성경.
밀도가 있게 나오죠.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깔끔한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런 진한 선, 한번 진한 선 해보시겠어요? 물결 물결.
네.
진하게요.
네, 균일한 힘을 가지고.
균일한 힘을 가지고 진하게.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느낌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그럼 마지막으로 원 그리기 좀 해볼게요. 이 원 그리는 게 그 선의 방향성, 그거를 통제하는 능력이 길러집니다.
네.
이 원 같은 걸 그리면은
음.
꼭 한 번에 안 그리셔도 돼요. 저도 오늘 좀 원을 그리려고 의식을 하는 정도?
네.
오, 잘 하시는데요? 오, 정말 적극적으로 너무 잘하시네요.
네.
그러면은 너무 연습을 잘 하셔가지고 이제 선 연습은 요 정도로 마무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깔끔한 이거를 얘기 드린 것처럼 깔끔한 선을 그리고 싶으면은 힘을 줘서, 어머 어머 왜 이러니?
네.
힘을 줘서 그려야 된다. 우리가 활용하게 될 거는 요 힘을 주는 선을 좀 메인으로 활용하면서 좀 약한 곳은 힘을 빼고 힘을 주는 선을 잘 써야 드로잉할 때 선명한 그림을 잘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 수업 마치고도 틈틈이 혼자서 그려보는 시간도 가지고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